한국 출산 정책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. 삼십 대 초반 부부들은 대기업 맞벌이나 공공공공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다. 그리고 소득이 떨어질수록 결혼 연령이 올라가는 경우가 많음. 어, 중요한 건 대기업 부부들이 결혼했다고 애를 바로 낳는 게 아님. 삼, 사 년 동안 결혼한 채로 아이를 안 낳고 모은다. 어, 억대 연봉 부부들 조금 일찍 맞벌이 소득이 높은 층들에 대한 혜택을 줘야 조금 일찍 결혼한 애들이 둘세 애를 낳았는데, 아, 뭔 말인지 알겠어요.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애를 낳을 사람들은 연봉이 높기 때문에 결혼했으니까요. 근데 이제 세금 혜택에서 지원되고 저소득에 대한 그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할 저소득층에 대한 개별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니 막상 결혼한 기혼 부부들에 대한 지원이 없어서 애를 좀 늦게 낳게 되고 애를 오히려 더 낳을 수 있는데도 안 낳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. 보니까 여기 연봉 이업 맞벌이 파워커플 일 저출산의 키가 될까? 파워커플이라는데 소비가 활발하고 육십 퍼센트는 자녀를 가진다. 일을 키워야 된다. 결국 당연하죠. 근데 그, 아, 이분이 말하는 거는 결국에는 한국인들이 이런 게 있어요. 한국, 한국 특, 한국인 특. 남 돈 버는 거 못 벌면서 남에게 이래라 저래라 함. 근데 이게 일본도 원래 일본인 분들도 성격이 비슷비슷했는데 돈을 벌어야 애를 낳는 건 너무 당연해요. 근데 사람들에게 돈을 안 주고 세금을 때리면서, 세금이라는 게 결국에는 뭐 이 사람은 징벌적 과세가 맞는 말이긴 한데 현실적이긴 한데 이제 그만큼 더 벌어가는 사람들을 그 상대적으로 억누르면서 저출산을 해결할 수 없다는 거죠. 근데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못 버시는 분들도 고소득으로 좀 끌어올려가지고 돈을 많이 벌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한데, 그러니까 점점 더 사람 이 정책이 꼬여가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한, 결론은 하나고 정책도 세금도 다 부차적인 것들이고 결론은 그냥 개인 개개인들이 개개인들이 부자가 되면 모두 해결될 문제예요. 근데 부자가 못 되게 지금 막는 정책들을 계속해서 쓰면서 그 출산 정책을 시도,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긴 하죠.